올 추석 연휴 약 3,200만 명이 이동할 전망입니다. 국토부는 10월 4일부터 7일까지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하기로 했는데요. 추석 당일에는 역대 최대 통행량을 기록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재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번 추석 연휴 기간 지난해보다 8.2% 증가한 약 3,218만 명이 이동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고속도로의 하루 평균 통행량은 542만 대로 전년보다 2.4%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석 당일인 6일에는 가장 많은 667만 대의 차량이 고속도로를 이용할 전망입니다. 서울과 부산 간 최대 소요 시간은 귀성은 10월 5일, 귀경은 10월 6일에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예상 귀성 소요 시간은 8시간 10분입니다. 부산에서 서울까지 귀경길은 9시간 50분으로 지난해보다 40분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긴 귀경 기간으로 인해 교통이 분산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한편 10월 4일 0시부터 7일까지 나흘간 전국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하이패스 차량은 단말기를 켜고 통과하면 자동으로 면제 안내를 받을 수 있고 일반 차량은 통행권 제출 시 요금이 면제됩니다. 특히 7일 오후에 고속도로에 진입한 차량도 8일에 나가면 면제 대상에 포함됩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채널 BTV.